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기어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기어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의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아론의 죽음에 대해 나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호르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호르산을 돌아가면 가나안 땅이 이제 눈앞에 이제 보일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아론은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조상에게 돌아간다는 말은 죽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유도 설명해 주셨는데 바로 모세와 아론이 므리바 물에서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아, 물이 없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하셨는데 모세는 지팡이를 두 번이나 반석을 이렇게 내리쳐서 자기가 마치 물을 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그때 모세와 아론 둘 다 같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뿐만 아니라 아론도 그 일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로 이 호르산에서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입고 있는 대제사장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옷을 벗는다는 말은 일을 그만둔다는 뜻입니다. 옷을 입었다는 말은 그 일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아론은 제사장으로서 사명을 다 한 그날이 곧 그의 죽음의 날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았거나 아니면 뭐 병이 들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다 감당하는 그날이 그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날이 되었습니다.
어, 출애굽 때의 모세의 나이는 팔십 세입니다. 그리고 형인 아론의 나이는 팔십삼 세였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광야 생활이 이제 끝날 무렵이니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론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 그가 죽은 나이가. 그리고 모세는 백이십 세인데 형 아론이 죽고 얼마 되지 않아서 모세도 백이십 세에 곧 하나님 부름을 받았습니다. 성경에 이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된 그런 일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나 역대기를 보면 왕들이 죽을 때에도 그가 몇 세에 그들의 조상에게로 돌아갔더라, 이렇게 딱 한 줄로 죽음이 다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론의 죽음에 대해서는 어, 좀 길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특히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이 다 죽을 것이라고 했는데 사십 년 동안 매일매일 거의 백 명 이상의 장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중에 아론의 죽음은 그냥 슬쩍 넘어간 것이 아니라 아주 자세히 기록될 만큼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복된 죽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론은 어떻게 이렇게 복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을까요? 아론이 어떻게 뭐 특별하게 잘 살고 뭐 대단한 일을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론도 실수도 많았고 잘못한 것도 참 많았고 그리고 아픔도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뭐 몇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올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께 살 수 있도록 율법을 주기 위해서인데요. 그때 밑에 남아있던 아론과 백성들은 우리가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아론은 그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귀걸이, 목걸이 다 가지고 와라. 그리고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게 너희를 애굽에서 출애굽시킨 너희의 하나님이다 하고는 온 백성과 함께 그 금송아지 앞에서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 최초로 우상을 만든 사람, 그리고 우상 숭배를 조장한 사람이 바로 아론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의 아픔도 있었습니다. 아론에게는 네 명의, 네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네 명의 아들도 아론의 뒤를 이어 다 제사장으로 섬겼습니다. 근데 그 네 명의 아들 중 첫째와 둘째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성막에서 분향하다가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불로, 다른 불로 분향을 하다가 그만 죽임을 당해 버렸습니다.
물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은 두 아들의 잘못이 명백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로서 대제사장으로서 아론이 자기 아들을 잘 가르치고 지도하지 못한 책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을 먼저 떠나보낸 아픔을 안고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이 아론이 뭐 일찍 죽거나 병들거나 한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맡기신 제사장의 대제사장의 사명을 다 감당하고 백이십삼 세에 수를 누리다가 죽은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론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아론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와 용서와 은혜를 그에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대제사장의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지만 내 대신 소와 양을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속죄 제사를 드린, 그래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준 사람입니다. 대제사장 아론은 자기의 죄, 우상숭배를 조장한 그 엄청난 그 죄, 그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 은혜가 백성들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고, 내가 내 죄를 위하여서 제사하고 기도하는 그 마음으로 백성 한 명 한 명의 죄를 위해서 대제사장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모든 것 속에는 내가 잘한 것도 있지만 내가 잘못한 것도 다 포함됩니다. 실수 속에서, 잘못을 저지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덮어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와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고 지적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을 위해서 그 실수를 덮어주고 도와주기 위해서 힘쓰고 애쓸 수 있습니다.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을 이해한다는 말처럼 아픔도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아픔, 그 아픔을 내버려 두지 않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는 바로 그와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라고 하나님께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아론은 어떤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해 나갔을까요? 온 백성을 금송아지 앞에 엎드려 절하게 만든 장본인이었던 아론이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나갔을까요? 우리가 섬길 분, 우리가 경배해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얼마나 힘쓰고 애썼겠습니까? 두 아들의 죽음 이후에 과연 아론은 어떤 마음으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고 남은 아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교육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가 대제사장의 옷을 벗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 옷을 대신 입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엘르아살은 아론의 뒤를 이어 대제사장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론은 그렇게 엘르아살을 훌륭하게 잘 양육하고 키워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아론처럼 대제사장의 옷을 벗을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육신의 장막도 벗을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그 옷을 우리를 대신하여 이어서 입을 엘르아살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의 엘르아살에게 우리가 물려줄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뭐 내세울 만한 내 아들아, 내 딸들아, 나를 본받아라 이렇게 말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실수투성이고 잘못한 것뿐인데, 그런데 그것 그대로 자녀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런 나의 실수와 잘못을 덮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다고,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하나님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론의 죽음이 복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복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삶의 매 순간마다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용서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그런 은혜 가운데 살아왔기 때문에 그의 삶, 그의 삶이 복되고 그리고 그의 죽음이 복된 죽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시고, 그리고 이 땅의 삶을 다 끝내고 사명의 옷도 벗고 육신의 옷도 벗을 그때 우리 자녀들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 삶에 충만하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고 증거하고 또 남겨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론의 삶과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의 삶에 그리고 그의 죽음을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고 덮으셨는지를 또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죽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날 것 그대로 드러나지 않도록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언젠가 주님 앞에 설 그날, 육신의 장막을 벗고 주님 앞에 부름받을 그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내가 믿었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남겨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이렇게 우리의 마지막도 복되게 하시며, 또 우리 뒤에 남겨질 우리 자녀들의 삶도 복되게 하실 하나님을 온전히 기대하고 찬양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